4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레위 자손 가운데 고핫 자손의 가문별, 가족별 인구를 조사하여라.
회막에서 일하러 나올 수 있는 30세부터 50세까지의 남자들을 모두 조사하여라.
고핫 족속이 회막에서 할 일은 지성소를 관리하는 것이다.
진영이 이동할 때는 아론과 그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막이 휘장을 걷어 증거궤를 덮도록 한다.
그리고 그 위에 해달의 가죽으로 된 덮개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천을 펴고 운반용 채를 끼운다.
진설병을 위한 탁자 위에는 청색 천을 펼쳐서 그 위에 접시들과 대접들과 그릇들과 전제를 위한 잔들을 놓고 또 항상 그 위에 있어야 하는 진설병을 놓는다.
그리고 그 위에 홍색 천을 펴고 해달 가죽 덮개로 덮은 뒤에 운반용 채를 끼운다.
그런 다음에는 청색 천을 가져다가 등잔 받침대와 등잔들과 거기에 사용되는 집게들과 불똥 그릇과 그것에 쓰이는 기름을 담는 모든 그릇을 싼다.
그리고 그것과 그 모든 물품을 해달 가죽 덮개로 덮고 그것을 운반용 틀에 넣는다.
또 금 제단 위에 청색 천을 펼쳐 그것을 해달 가죽 덮개로 덮고 운반용 채를 끼운다.
성소에서 일할 때 쓰는 모든 물품들을 가져다가 청색 천으로 싸서 해달 가죽 덮개로 덮고 운반용 틀에 넣는다.
청동 제단은 재를 벌이고 그 위에 자주색 천을 편다.
그리고 그 위에 그것과 관련해서 사용하는 모든 물품들, 곧 불똥 그릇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야들을 비롯한 제단과 관련된 모든 물품들을 그 위에 둔다. 그 위에 해달 가죽 덮개를 덮고 운반용 채를 끼운다.
진이 이동할 때 아론과 그 아들들이 성소 및 성소와 관련된 모든 물품들 싸기를 마친 후에 고핫 자손이 운반하러 나아올 것이다. 거룩한 물품들에 그들의 몸이 닿았다가는 죽을 것이다. 이것들이 회막에서 고핫 족속들이 질 짐이다.
아론의 아들인 제사장 엘르아살이 감독할 것은 등잔의 기름과 향품과 정기적인 곡식 제사와 기름 부음을 위해 쓰는 기름이다. 그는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 성소와 그 물품들을 감독해야 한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레위 사람들 가운데서 고핫 가문의 지파가 끊어지지 않게 하여라.
아론과 그 아들들은 각 사람에게 각자의 일과 짐을 일일이 지시해 주어야 한다. 그래야 그들이 지성소에 다가갈 때 죽지 않고 생명을 유지할 것이다.
죽지 않으려거든 그들은 한순간이라도 거룩한 것들을 보아서는 안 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게르손 족속도 그 가문별, 가족별에 따라 인구를 조사하여라.
회막에서 일하러 나올 수 있는 30세부터 50세까지의 남자들을 모두 등록시켜라.
게르손 족속이 일하고 운반할 일들은 다음과 같다.
성막의 휘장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위에 해달 가죽 덮개와 회막 입구의 휘장과
뜰의 널빤지와 성막과 제단을 둘러싼 뜰 문 입구의 휘장과 거기에 사용되는 줄과 거기에 관련된 일들에 사용되는 모든 물품들이다. 이와 관련해서 해야 할 모든 일들을 그들이 해야 한다.
짐과 일에 관한 게르손 자손의 모든 일들은 아론과 그 아들들의 지시에 따라야 한다. 너희는 각자의 임무와 관련해 그들의 짐들을 맡기도록 하여라.
이 일들은 아론의 아들인 제사장 이다말의 감독 아래 게르손 자손의 가족들이 회막에서 하는 일이다.
므라리 족속을 그 가문별 가족별 인구를 조사하여라.
회막에서 일하러 나올 수 있는 30세 이상 50세 이하의 남자들을 모두 등록시켜라.
그들이 회막에서의 사역을 위해 운반해야 할 것들은 성막의 널빤지들과 가로대들과 기둥들과 받침대들과
뜰 둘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대들과 말뚝들과 줄들과 그것들에 관계된 모든 물품들과 도구들이다. 그들 각자가 운반해야 할 물품들을 이름까지 밝혀서 정해주어라.
이 모든 일들은 아론의 아들인 제사장 이다말의 감독 아래 므라리 자손의 가족들이 회막에서 해야 할 일이다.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가문별, 가족별에 따라 고핫 자손을 등록시켰습니다.
회막에 일하러 나올 수 있는 30세 이상 50세 이하의 모든 남자들을
그들의 가문에 따라 등록한 수가 2,750명이었습니다.
이것이 회막에서 일할 고핫 자손 가족의 수입니다. 여호와의 명령대로 모세와 아론이 그들을 등록시켰습니다.
가문별, 가족별로 등록된 게르손 자손의 수는
회막에서 일하러 나올 수 있는 30세 이상 50세 이하의 모든 남자들로
가문별, 가족별로 등록된 수가 2,630명이었습니다.
이것이 회막에서 일할 게르손 자손 가족의 수입니다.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모세와 아론이 그들을 등록시켰습니다.
가문별, 가족별로 등록된 므라리 족속의 수는
회막에서 일하러 나올 수 있는 30세 이상 50세 이하의 모든 남자들로
가문별, 가족별로 등록된 수가 3,200명이었습니다.
이것이 회막에서 일할 므라리 자손 가족의 수입니다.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모세와 아론이 그들을 등록시켰습니다.
모세와 아론 그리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가문별, 가족별로 등록한 모든 레위 사람들의 수에 따르면
회막에서 사역하는 일을 하고 운반하는 일을 하는 30세 이상 50세 이하의 모든 남자들은
8,580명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대로 각 사람이 해야 할 일과 운반해야 할 짐이 배정됐습니다. 이렇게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등록시켰습니다.